자리가 있을까? KI? Một cái? Một cái? Yeah. Here? 들어갈까요? 예. 우리 어머님과 함께 받으면서, 네. 네, 알겠습니다. 영업 제한이 없다는 것보다 이제는 yeah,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우리 아저씨가 또 유튜브를 한다.
아저씨가 유튜브를 알긴 뭘 알겠냐.
와, 아저씨 유튜브 한다. 유튜브 한다.
아저씨가 센스 있게 네 마음을 읽어주신 거지. 네가 국수에는 관심 없고 저 테이블의 여자들에게만 관심 있다는 것을 기아니요.
소고기 국물 국수라고 하거든요. 아니요.
야, 근데 BGM 왜 이래?
네.
벌써 크리스마스냐? 어쭈?
절대 말 시키지 마. 알았어. 자, 우리 언니 좀 맛있는 것 같은데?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쌀국수를 먹으러 온 게 아니에요.
네? 마스크들을 안 쓰잖아. <laughs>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이에요. 욕하면 안 돼요. 네. 넉살은 좋아. 응. 다 예쁘다, 둘 다. 아우, 좀 그런 멘트 하지 마라. 이러니까 내가 촬영을 두 번 해야 되는 거야. 네?
Do you like spicy?
Yeah, it's spicy.
Yeah. So try this one, very spicy.
Yeah, thank you so much. <laughs> 물어보라고? 자, 네.
이미 쌀국수는 나의 관심 밖이었고 나의 시선은 온통 그녀에게 꽂혔다. 루돌프 사슴 코. 아, 크리스마스 선물인 거야 이거? 어떡하지?
네, 20살? 네, 알겠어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요, 죄송합니다. 네. 먹을게요. 일단 먹을게요. 독고지 화난다. 아니야, 유튜브, 이러니까 내가 오디오를 두 번 찍는 거야, 형들아. 아니, 그게 아니라. 오디오를 다 날린다니까, 내가 이래서. 이게 울려. 아니.
그러면서도 나의 시선은 검은 자켓의 그녀에게 꽂혀있다. Jingle bell, jingle bell.
한번 자, 연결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완전 크리스마스 선물인 거야?
먹었네. 안녕하세요. Xin chào. 안녕하세요. Is old friend? Yeah, em bao nhiêu tuổi? 18 tuổi. <laughs> 11. Can you speak English later? No? 자, 18이라고요. Is this Korea YouTube? And then 저 봐봐.
일단 그녀가 나에게 웃어주었다.
어디가 얘들아. 그래도 네, 맛있어요. No? It's so delicious, right?
Yes.
Yeah. 여기 한번 손 한번 흔들어줘요. 이거 유튜브예요. <laughs> Come on. <laughs>
목소리까지 달콤한 그녀가 나에게 대답을 해주었다. 야, 너 어떡하면 좋냐? 저 그게 아니라 쌀국수.
저는 유튜버입니다, 여러분들. 자, 저는 유튜버. 자, 제가 고추씨 기름을 듬뿍 넣어봤어요. 오늘 해장을 해야 돼서.
카메라 각도 따윈 중요하지 않아. 내 마음속에서 쌀국수를 잊은 지는 벌써 오래야. 그녀를 한 번만 돌아봐라. 너 말고 그래 돌아봤다. 어떡하지?
자, 누구 연락처예요? 네. 고수? 예, 고수는 없고 저는 이거 베트남 이름을 몰라요. 네. 이게 고수보다 훨씬 더 많이, 많이, 많이 고수의 맛이 나는, 네. 고수의 고수, 상고수.
거지 같은 년이! 그만해! 너 뭐야!
네. 베트남 이름 모르고, 태국어는 빡치 파랑이. 네, 무슨 맛이냐고요? 이걸 못 먹어요. 고수 먹는 저도 못 먹어요. 아, 맵다. 오, 이거 매운데? 가격이 매운데? 왜요? 맛은, 소고기, 아, 이거 괜찮은가?
맛?
약간 중국 우육탕면?
아무 맛도 안 나. 나의 호감은 온통 그녀에게 집중.
딱파랑 못 먹어요. 그러니까.
아, 잠시라도 그녀에게서 시선을 뗄 수 없다. 너무 이쁘다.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이런 젠장 어떡하지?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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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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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
나는 흰 옷. 이게 누구야? 천지형, 별천지형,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형, 어서 오세요. 네.
야, 잠깐 타임. 야, 흰 옷이 아니고 검정 옷이잖아. 야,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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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야, 빠꾸, 빠꾸, 빠꾸.
인스타그램. I send you message. Give me your Facebook or Instagram ID. 네, 이거 떨어진 거? 인스타그램 있어. 네, 알려줄게. Hot 있어? No? I'm shy. <laughs>
I'm Lisa Vietnam.
Yeah, edit frame is right.
Yeah.
ID, 아, 아니네.
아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흰 옷이 아니고 검정 옷이라고. Black 자켓. 손 봐. 너보다 손이 커, 쟤는.
나보다 커. 손 나보다 커.
이 새끼 진짜 나랑 안 맞는다.
아니죠? 네.
너 지금 크리스마스 날 산타가 주는 선물을 네가 발로 찼어. 네가 박지성이야? 네가 손흥민이야? 슛! 골! 어림없는 볼. 야, 혼자 보내라 크리스마스.
자, 메시지 one please. 오케이. Bye bye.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네. 네. 난 제가 더 마음에 들었어. 네. 내 스타일은 좋은데 왜?
너 지금 되게 구질구질하다. 와.
각자만의 스타일 있잖아. 응. 아니야. Hẹn gặp lại. <laughs>
아마도 나 오늘 밤 이불 속에서 울 것 같다. 넌 지금 그게 목으로 넘어가니?
코. 중국에서 우유탕만 먹는 느낌인데? 형님, 이거 클럽 갈 거예요. 네. 정말 한국, 한국. 오빠.
Cái này là phở.
Phở.
Phở. Phở Việt Nam.
Phở Việt Nam. 네. 네, phở Việt Nam. 그, 네. 네, 아니에요.
지금 오빠 굉장히 심란하다. 베트남어 수업은 다음에 하자. 눈치가 없냐?
<laughs> tôi cô miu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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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네, 베트남 말 몰라 몰라 몰라.